아름다운 세움센터. 아름다운 세움센터는 사람과 배움을, 배움과 신앙 공동체를 잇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교회 여성을 위한 월요 세움 강좌. 매월 마지막 주 월요일 다양한 분야의 전문 강사들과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참된 신앙의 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선교회의 사업, 역사를 알려 바른 정체성을 세우도록 하는 세움이 양성과정. 이동세움은 연회와 지방 및 개체교회의 균형감 있는 지도력 개발을 위해 현장 맞춤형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여선교회 개체교회, 지방, 연회의 힘과 사랑을 모아 세웁니다. 여선교회의 힘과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다시 연회와 지방, 교회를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세움센터는 회원들이 성숙한 공동체의 건강한 리더로 설 수 있도록 하는 교육센터가 될 것입니다.